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챔프가 오늘은 자 여기 권투 경기의 꽃, 라운드의 꽃, 우리 라운드걸 한설희 양을 모시고 잠깐 얘기 좀 나눠보려고 그래요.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하시죠? 복싱 경기장에 예쁜 언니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라운드 판을 이렇게 들고 삥 도는 모습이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셨을 건데, 여기 한설아 양이 경력은 이 년 되는데 오늘 여기 다 도맡아서 라운드걸 하고 있어요. 제가 한마디 물어, 물어볼게요. 자, 이 년 정도 됐다는데 어때요? 어떤 마음으로 라운드걸 하고 계십니까? 얘기 한번 해주시죠.
네, 아, <laughs> 잠시만요. 그냥, 어, 제가 링 위에 올라갔을 때 이제 선수분들이 쉬는 타임이기 때문에, 네, 최대한 천천히, 그리고 이제, 어, 경기 보시는 분들한테 이제 저만의 끼도 발산하면서 이제, 네, 선수분들한테 좀 편하게 쉬라고 하면서 라운드걸을 하고 있어요.
네네네네. 네네. 아, 아주 얼굴도 미모도 아주 예쁘고 또 아주 젊은 것 같아요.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 나이 비밀이에요.
아, 비밀, 나이는 비밀이랍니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 이게 챔프가 눈치가 없어가지고 이거 여성 나이를 함부로 물어보다니. 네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아, 그렇다면은 이거 얼마 정도 앞으로 얼마나 하실 건지, 앞으로 계속 하실 건지.
어, 제가 라운드 걸뿐만 아니라 좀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서, 네, 그래서 이제 뭐 겸사겸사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서.
아, 모델도 하시고. 아, 아, 그래요. 여러분들, 자, 우리 유튜브, 어, 분들, 우리 한설아 양이, 아, 더욱더 여기 일에 또 모델 일, 자기 하는 일에 더욱더 매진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합니다. 자, 화이팅 한번 하시죠. 한설아 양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